왕도마.
어, 왕도마뱀이다. 어, 혀 낼름낼름. 은우 가까이 가볼까?
나
멍멍이 좋아.
진짜 커. 우와.
음.
나무 위에 올라갔어? 우와.
또 대고는 뭐야? 또 대고.
이거 개구리 아니야? 개구리.
또 거북이는 뭐지?
저거는 그냥 거북이. <laughs> 은우야, 물고기 더울까봐?
응.
물고기야, 덥지 하는 거야?
확 물어요.
이거 막대기에 예?
이거 바퀴벌레 아니야?
아니야, 귀뚜라미. 먹이, 먹이.
가자, 은우야. 우와! 아까 우리 엄청 큰 도마뱀 봤는데 얘는 작은 도마뱀이네?
응?
귀여워?
응.
<laughs>
어.
와, 엄청 잘한다. <laughs> 와, 잡아줘?
엄마 잡아줘!
엄청
엄마야, 찍어.
와, 이거 여기 공항 맞네.
오늘, 엄마가 나보러 가자. 거의 다 왔네. 거의 다 왔네. 거의 다 왔어.
응, 거의 다 왔대.
거의 다 왔네.
거의 다 왔네. 은호 화이팅!
누가 더 빨리 돼가는데 해볼까? 누가 더 빨리 됐어?
은호가 더 빨랐어. 누구랑 누구랑?
콩이랑 은호랑.
엄마야, 아니, 은호랑 아빠.
<laughs>
어디? 어디?
여기! 가버렸어?
음, 은호 거.
그거 다 흘리면서 먹을 거야?
이거 하나 달라고 하네.
สองสามอวแฟเย่
맞아, 위.
เหมือนจับปูใส่กระด้งค่ะ คุณพ่อแม่คะเอาใหม่นะ อีกทีนะอวแฟเย่นะแล้วกล้องนี้นะ อันนี้เขาจะเป็นวิดีโอนะ เป็นคลิปวิดีโอ พร้อมหนึ่งสองสามอวแฟเย่
어.
너, 너, 너.
우와. 은호 대단하다. 은호 엄마 빠지면 은호가 구해줄 거야?
아, 아니?
<gasps> 은호 엄마 빠지면 안 구해줄 거야?
야. 맨날 따라고 했잖아.
그치. 툭툭 근데 은호가 신발 신는 사이에 가버렸잖아. 그치? 툭툭 이제 올 거야. 어, 왔다. 툭툭 왔다. 갈까?
뚝뚝 가자.
응. <laughs> 나나로 갈 건데.
네? 아닌데, 아도 보러 갈 건데.
아속으로 갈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엄마 이미 알아?
어, 이미 알지. 은호, 은호 새로운 친구잖아. 우와.
매미군이다.
어, 공사하나 보다. 우와.
매미군이다.
<laughs> 오늘 엄청 빠르다, 그치?
붕이야, 근데 붕이 오늘은 새벽 다섯 시에 막 깨고 그런 거
시원해.
진짜
없었어?
응.
빨리 갔다 왔어?
응?
진짜 빨리 갔다 왔어? 더 빨리 갔다 없는 거 아니야?
앞에 차가 있어서.
우리 다음 매미 너거 닦아?
<laughs> 그래.
다른 데도 있어 또 공간이 양쪽 다.
음. 저 옆에는 블록놀이 하는 곳 있던데?
와.
아.
좀 멋지다.
응. 응.
최고야, 최고 멋있어, 은호야.
<laughs>
은호 이제 슬슬 발 올리기 시작하시나 봐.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악어 같아. 엄청 커. 아, 잘 가. 음. 안녕. 해줘, 안녕. <laughs>
엄마.
도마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은호야. 은호야.
은호한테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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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호야, 재밌어?
아하.
<laughs>
맨날 이거 따고 싶다.
아, 시원해. <laughs>
맨날 이거 따고 싶어.
맨날 아, 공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안녕 해줘, 안녕. 은호, 안녕. <laughs>
엄마,
<laughs> 은호야, 은호 수영 엄청 잘한다.
엄마, 엄마 밑도 있어.
빨리. <laughs> 우와.
은호도 해봐.
<laughs> 아, 신나. <laughs> 알았어.
엄마도 해봐. 진짜, 진짜, 진짜 간지러워.
간지러워.
엄마도 해봐.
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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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안녕. 아우, 예쁘게 생겼네. 음. 반가? 오. 오. 응?
나지, 나지.
응. <laughs> 귀찮아 하는 것 같아.
따야, 오늘 따야. 오늘 어떻대?
은호야, 잘 가. <laughs>
엄마도 떠내려간다.
엄마 떠내려간다, 은호야.
엄마,
은호야. 은호야, 엄마 구해줘.
엄마, 엄마.
<laughs> 은호가 엄마 구해줬어? 은호 최고. <laughs> 우와. 은호야, 같이 가.
엄마, 왜 되잖아.
재밌어?
응.
또.
뭐 하는데 아빠가 못하게 했어.
이모나. <laughs> 아, 사랑해요. 아, 예뻐. <laughs> 사랑해. 아, 귀여워. 우와. <laughs> 우.
나도 저 골프카트 저건가 봐.
은호야. 어, 우리 가자.
골프카트 실어 다녀도 되겠다?
은호야, 이렇게 봐, 거울 봐봐. 안녕.
안녕.
<laughs> 원숭이야. 은호 원숭이 불러봐. 원숭이.
망둥이야.
<laughs> 안녕. <laughs> 관심이 없네.
엄마,
아, 저기 걸어서 갈 수도 있구나, 내려서.
응, 무서워.
무서워.
근데 먹는 게 소 같다. 근데 얘네는 되게 통통하지 않아?
은호, 은호 같아.
응.
에이!
음.
엄마도 나와? 우와. 코끼리야, 안녕. 밥 다 먹으니까 바로 가버리네.
엄청나.
엄청나지?
미끌미끌해.
미, 어, 피부가 미끌미끌할 것 같아. <gasps>
얘네는 진짜, 와.
<laughs>
응.
근데 하마가 풀만 먹어?
응.
아,
와.
엄마는 물도 먹는데?
좀 가까이 가볼까, 은호야?
음. 근데 엄청 뚱뚱하네.
엄마, 오늘 엄마가 먹는 거 다 하지.
응? 응.
어머니 꿀이랑 물만 먹어.
아, 풀이랑 물만 먹는구나.
어.
어?
ดูสิ ดูสิ นะน้องดูสิ อืม
그럴래?
어, 엄청 잘 안 먹는데.
<laughs>
와, 오늘 엄청 잘 뛰었는데 갈까?
음.
왜, 왜, 왜?
느려. 귀엽게 생겼어.
오, 이리 봐, 얘.
간다. 다 먹고 이제 가나 봐.
ลุ้นแทนนะ
근데 엄청 느려.
음.
음. 근데 뭐야, 이거 말 먹는 거잖아.
어, 말도 먹는데 코뿔소도 먹나 봐. 어, 귀여워. 여기나. 엄마가?
뭐야?
아?
문 안 떨어지지, 어디 바다야.
거기 바다야?
응. 어디 바다고.
어, 무서워. 어, 좀 진정했나?
걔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얘가 관심 많잖아. 모르는 건가? 쟤도 줄까? 원숭이가 공격하는 거 아니야?
원숭이가 공격해서 어떻게, 어떻게 쓰려고? 다 줘?
그래. 많이 먹어.
이거 봐봐, 훔쳐봐. 너!
어? 안 돼! 안 돼! 어떡해.
야.
어, 우리 건데. 아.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애기 달고 왔어. 어떡해. <laughs>
야!
우리 거야. 우리 건데.
다 가져갔네. 이렇게 먹네. 많이 먹어.
엄청 뜯어대는 거 봐. 저 진짜 머리 똑똑하다.
<gasps> 저거 은호 건데. 은호 도너츠인데.
응.
꿈쩍도 안 하잖아, 이거.
오늘 노는데. 아빠, 아빠가 빨리 밀어. 너 있잖아, 아빠. 아빠, 빨리 밀어줘.
아빠 못 들었어.
아빠, 빨리 밀어줘. 누가, 너, 너디, 누가 너디가,
아.
또 뭐야, 또?
<laughs>
또 대박, 또 대박. 엄마, 아빠 이거 대박. 여보세요?
응?
엄마도
어, 엄마예요.
어딨어요?
엄마 지금 여행 왔어요.
왜?
은호, <laughs> 은호는 뭐 해요?
집에 있어요.
응, 집에 있어요?
이거 만들어 볼까요?
네.
짜잔.
그건 뭐예요?
모디집대예요.
그걸로 모기 잡을 수 있어요?
이어자고. 짜잔. 이제 햄버거예요.
어, <laughs> 모기 집게 만든다면서요.
모디집대 이걸로 만들 수 있어요. 짜잔, 이것도 봐도 됐어요.
그건 뭐예요?
파도예요.
파도? 우와, 멋지다.
이때도 만들 수 있어요.
그건 뭐예요?
이거는 엄마,
응? <laughs> 이게 엄마야?
엄마, 피아노 같지?
응, 티라노 같아. 안녕. 아, <laughs>
이거 봐야지. 나랑 나랑.
어.
你等陣埋我哋要唔要張相啊？幫我哋影咗，你明唔明啊？
你要唔要？你咪有影一背背。
等快啲啦，影個背。
엄청 멋지다. 은호야, 엄마 한번 봐봐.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엄마,
재미없대. 와, 멋지다. 어? 가버리네. 어디가?
또 어디 갈 거야?
우리 어디 가냐면 바로바로.
바로 바로.
치과? 왜 왔어? 이것 봐.
좋아.
쓰레기통. 우리 바다야.
어, 여기 근데 바다에 쓰레기통이 있네?
안 돼, 지구야.
지구가 아프지?
응. 누가 다리고 있네?
오, 불가사리.
엄마 파도 가지고 있다. 와!
어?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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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폴짝폴짝 해봐. <laughs> 어? 이거 뭐야? <laughs> 두 명은 안 된대. <laughs> 귀여워.
아빠 해봐.
아빠 해봐. <laughs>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은호 올라간다.
<laughs> 귀여워.
점프해 점프.
점프! 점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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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
이거 재밌네.
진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은호 오른쪽으로.
아이 뭐 떨어진다.
어, 다, 아, 아.
은호 떨어져. 아, 떨어지잖아 은호야. 잘 올라가봐.
아! <laughs> 어, 떨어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엄마도 도와줘? 은호야, 은호가 안 도와줘도 될 것 같은데? 은호 머리에 요거트 묻었네? <laughs> 머리카락에 요거트 묻었어.
<laughs> 응?
엄마. 엄마 어때? 안전이 내려서?
응.
너 일등이야?
응?
널 나도 오늘
<laughs> 우와, 너 잘하는데.
일등이야.
은호가 일 등.
어우. X Y N Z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